에스디씨 추석특집 추 김호중의 한다 의 판타지아 공연이 지난 삼십 일 고양체육관에서 진행됐다. 보랏빛으로 관객석을 밥채운 김호중의 한가위 판타지아는 이날 총 네 개의 파트로 구성되어 클래식부터 트로트까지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김호중만의 독보적인 무대들로 다채롭게 꾸며졌다. 오프닝 곡으로 넬라 판타지아를 선 보고파며 화려한 시작을 알린 비모 주문 영은 덕분에 단독 쇼를 하게 됐다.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공연 직전까지 걱정됐는데 첫 곡을 전해드리고 나서 여러분의 얼굴을 보니 그 걱정이 사라졌다며 미소를 지었다. 이날 공연에는 궂은 날씨에도 삼천 명의 관객이 운집해 일당이 축제 분위기를 자아냈다. 김호중의 한다의 판타지아는 명절에 어울리는 그야말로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무대들로 현장 분위기를 뜨겁게 달궜다. 김호중은 빛이 나는 사람, 약속 등 자신의 히트곡 무대는 물론 자신의 인생 이야기가 담긴 무대들로 가슴을 뭉클하게 하기도 했다. 자신의 이름을 알렸다. 에스디씨 놀라운 베개 스타킹에서 선보인 내 숨 본 후 말을 오케스트라 마흔 명과 함께 웅장한 무대로 꾸몄고 대중 앞에서 트로트 가수로 처음 불렀던 지성의 태클을 걸지마 등 의미 있는 무대를 선보였다. 이 밖에 최백호와 송가인 이 게스트로 깜짝 출격해 오직 일당이 판타지아에서만 볼 수 있는 주의 무대로 큰 박수를 받았다. 김호중은 음모 대 최백호와 함께 노래해요를 불렀고 송가인과는 탄 오백 년을 주 예수로 한가위 레전드 무대를 탄생시켰다. 이날의 하이라이트는 스페셜 스테이지로 꾸며진 김호중의 판뒤였다. 에이에스, 디 세트 음악 예능 판타스틱 듀오 를 모티브로 사전에 김호중의 판뒤를 모집해 입고 이 중에 팬 두 명이 직접 무대에 올라 빛이 나는 사람을 김호중.